다음 중 오른쪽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, 얘는 이제 y는 마이너스 5죠. 요 식이 잘못됐죠? X가 아니죠. Y는 x는 5라는 그래프는 여기가 5를 찍고 이게 바로 x는 5죠. 만나지 않는다. 만나죠. 요 점에서 이렇게 만나죠. Y는 2라는 건 요거죠. 이렇게 생긴 게 y는 2인데 요 그래프하고 y는 2는 서로 평행하다. 맞죠? Y값이 항상 마이너스 5가 돼야 돼요. 그럼 얘는 맞아요. 근데 얘는 항상 y값이 마이너스 5가 돼야 됩니다. 요 그래프는 우린 지금 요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니까 여기는 항상 y가 마이너스 5가 돼야 돼요. 그럼 얘는 y가 마이너스 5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잘못됐고, 요 그래프는 누구랑 수직입니까? Y축하고 수직이죠. Y축하고 수직이죠. X축이 아니죠. 잘못됐죠. 답은 3번.